안녕하세요. 하임전자 주식회사 하임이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햇빛을 사용한 에너지로 인버터와 모듈을 이용하여 빛을 전기로 변환하는 방식을 이용하는 재생에너지입니다. 햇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설치 장소에 민감한 다른 친환경 에너지보다 장소의 구애를 많이 받지 않는 장점으로 학교, 공공기관, 아파트, 휴게소 주차장, 건물 위에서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발전소 같은 큰 구조물 없이 태양전지로 구성된 모듈과 축전지 및 전력변환 장치인 인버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의 전체적인 시스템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태양전지는 빛에너지가 입사되어 전류를 생성하는 곳으로 태양전지가 모이면 모듈이라 하고 모듈이 모이면 어레이라고 합니다. 접속반은 모듈에서 발생한 직류 전력을 모아 인버터로 전달하는 기기이며 인버터는 직류 전기를 교류 전기로 바꾸는 기기입니다. 계통연계 장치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분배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태양광 발전 원리를 알아보면 태양전지는 반도체의 한 종류이며 반도체 같은 금속은 강한 에너지를 가진 빛을 받으면 전자를 방출합니다. 이를 광전효과라고 합니다. 광전효과로 인해 전자가 움직이면 전기가 발생하고 태양전지는 이렇게 발생하는 전기를 한 방향으로 모아서 외부로 흘려보내게 됩니다. 현재 대부분의 태양광 전지는 실리콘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는 매우 얇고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태양전지를 서로 연결해 단단히 고정하면 안정적이면서도 넓은 면적으로 태양광을 받아들이는 태양광 패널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 태양광 패널은 모듈이라고도 부릅니다. 태양광 패널은 각 태양전지에서 만들어진 전기에너지를 적절한 전압과 전류로 바꿔서 한 곳에 모아줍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전기는 직류전기 에너지이나 우리가 가정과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교류전기 에너지이므로 인버터를 통하여 직류전기 에너지를 교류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가정과 산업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발전 원리로 전기를 생산하는 시스템이 태양광 발전입니다. 이처럼 간단한 발전 시스템 덕분에 각 가정이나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개별 생산이 가능하며 다른 에너지보다 주변 환경을 덜 파괴한다는 점과 함께 전지판의 수명이 평균 이십 년 내외로 길고 유지 보수에 필요한 비용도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지구온난화의 원인인 온실가스와 대기오염을 유발하는 미세먼지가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의 기본 원리를 하임이가 알려드렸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